어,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모의고사 이십일 번 원의 방정식 문제입니다. 원의 방정식인 학생들은 어떻게 문제가 변별력 문제가 나오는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. 자, 먼저 문제에서 주어진 좌표들을 그림에 옮겨 적겠습니다. 그리고 보기를 확인해 보죠. B에서 직선 에이씨의 그은 거리는 이 루트 십이다. 그럼 우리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먼저 삼 분 에이씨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보면 공식 적어주고요. 구분의 삼 엑스 플러스 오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약분해주고 양변에 삼을 곱해보겠습니다. 음. 그럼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오는 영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이 나오고요. 여기 이것과 B, 점 B 사이의 거리를 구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루트 a제곱분의 b제곱분의 절대값, 절대값 조심하셔야 돼요. 십분의 이십이니까 유료해주면 이 루트 십입니다. 아, 그 다음에 이제 삼각형, 사각형 피에이비씨의 넓이가 최대일 때, 자, 이 부분이 좀 해석하기가 좀 까다로운 부분인데, 우선 사각형의 넓이를 뭐 평행사변형도 아니고, 평행사변형인가? 평행사변형이 아니죠. 그러니까 뭐 확인하기 위해서는 일단 삼각형 두 개 넓이가 최대가 되면 되는 거죠. 그럼 먼저 일 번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이렇게 밑변은 이렇게 우리가 구해놨어. 어, 이 루트 십으로 구해놨기 때문에 높이인데, 높이는 뭐 이렇게 뭐 우리 중학교 때 뭐 블랙라벨 이런 데서 많이 해봤지만 뭐 어디가 최대냐 뭐 이렇게 그어보시면, 그어보시면서 제일 길어 보이는 데를 찾아도 됩니다. 어, 그리고 좀 이제 이론적으로 생각을 해보자면 바로 우리가 이렇게 에이씨에 평행한 선을 이렇게 쫙 그어서, 아, 좀 너무 틀렸네. 다시 한번 할게요. 에이씨에 평행한 선을 딱 그어서 거기서 수직으로 딱 내리면 바로 그게 되겠죠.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에이씨에 평행한 직선을 딱 그려보고 수직으로 내려보면 아이고, 이게 직선이 일치하지가 않아요. 이 직선과 이 직선이 일치하지가 않고요. 그냥 이렇게 보기에도 이거 높이가 이것보다 더 긴 게 있어 보이는데요. 그렇게 찾으셔도 돼요. 그렇게 찾으셔도 상관없습니다. 어쨌든 간에 지금 삼각형 일 번의 높이와 삼각형 이 번의 높이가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두 직선이 수직이다 라고 하는 것은 틀리게 되겠습니다. 음, 그 다음에 디귿의 경우는 최대 넓이를 구해보라 라고 했기 때문에 구해보죠. 이 번 삼각형 먼저 구해볼게요. 이 번 삼각형은 이렇게 문제에서 문제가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이미 밑변도 구해놨고, 어, 아, 높이도 구해놨고, 그 다음에 밑변의 길이, 뭐 A와 C 사이의 거리 루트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의 제곱, 와이 투 빼기 와이 원의 제곱 하면은 삼 루트 십이네요. 이분의 일 해주면 음, 삼십. 음, 이 번 삼각형의 넓이는 삼십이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일 번 삼각형의 넓이는 어, 밑변이 삼 루트 십, 그리고 높이, 그 다음에 아, 여기 점, 이 P 점과 아, 이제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야 되는데, 그러면 여기 이걸 또 높이를 구해야지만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겠죠? 그럼 높이를 한번 구해볼까요? 음, 그럼 삼각형 에이피씨의 높이는 어, 여기 이 높이가 되는 거니까 일단은 어떻게 할 거냐면 이게 원점에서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고요. 그 다음에 이 원의 반지름이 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반지름에서 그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빼서 높이를 구해 보겠습니다. 할 게 많네요. 그러면 선분 에이씨의 직선의 방정식 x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오는 영과 영, 영 사이의 거리를 먼저 구해보면 루트 십분의 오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반지름에서 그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빼주면 그 높이가 나오겠죠. 음. 그럼 이게 바로 높이가 될 겁니다. 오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십, 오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십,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십. 자, 그러면 좀 계산이 귀찮게 됐지만 당황하지 않고 풀어보죠. 이분의 십오 루트 십 마이너스 사분의 삼십 플러스 아까 이 번 삼각형에서 삼십 나왔으니까 사분의 백이십, 이분의 십오 루트 십 플러스 사분의 구십이니까 이분의 사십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네요. 따라서 아, 디귿 보기도 맞네요. 어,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